중구와 중구의회가 정면 충돌하는 양산입니다. 앞서 예산 삭감을 두고 김길성 중구청장이 구의회에 대해 규탄하자 길기영 중구의장이 곧바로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길기영 중구의장이 지난 정례회 폐회에서의 김길성 중구청장의 발언을 두고 반박에 나섰습니다.
다시 논의를 할 것이고 지금 그 내년도 예산이 바로 끝난 지가 며칠 안 됐습니다.
190억 원 삭감에 대해서는 구청의 사업 설명이 부족해 정책 필요 유무를 판단하기 어려웠다고 주장합니다.
이것 하기 전에 제가 본회의장에서 첫 멘트 드린 거 아니에요. 3일 전부터 우리 의원님들과 심도 있게 예산을 했다.
이번에 삭감된 예산에 대해서는 내년 추경에서 다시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말씀을 함께 동행을 해라, 해줘라.
또한 김길성 중구청장의 대표 공약인 도시개발 관련 사업은 사업 타당성을 꼼꼼히 살피지 못했다며 질타했습니다.
이런 부탁을 한다. 그러면은 공단의 이사장 방해, 개인에 대한 사랑받 예산,
경기의 전반적인 침체와 건설 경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지자체의 재정 건전성에 타격을 줄 수 있다고 예산 삭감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행정사무 감사도 어떻게 됐든 간에 이것이 정리되면서 바로 끝난 지가 며칠 안 됐습니다.
특히 김길성 구청장의 의회에 대한 규탄에 이은 현수막 정치는 의회 예산 심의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것은 모든 의원님들이 국리를 부리는 그런 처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산을 심의 의결한 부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막무가내식에 대한 예산, 묻지마 예산 이런 등등에 대해서 하는데 이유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중대한 의회의 도전이다.
앞서 김길성 구청장은 중구의회가 직원 인건비 등을 포함해 내년 예산 190억 원을 삭감한 것에 대해 작심하고 비판했습니다. 구의회가 예산 심의권을 활용해 구청장 고유 권한인 인사권을 침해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도대체 예산 의결권을 볼모로 뭘 하자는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합당한 이유 없이 열심히 일하려는 공무원들의 발목을 잡는 막무가내식 예산 삭감은 12만 중국민들에게 깊은 실망과 분노를 안겨줄 것입니다.
중구는 인건비 등에 대해 재의를 요구하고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의회의 예산 삭감 후 김길성 중구청장의 비판 그리고 길기영 중구의장의 반발이 바로 이어지면서 구청과 의회 갈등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